도도야, 어, 얘 임신해가지고 배 봐요. 이만해졌어. 새끼가 여기서 얘기하나 봐. 얘 엄마랑 새끼가 여기 들었잖아요. 몇 마리? 몇 마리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가끔씩 자기 배에 이렇게 쳐다보면서 얘기하는 것 같아. 뱃속에 들어있는 강아지들이랑. 그리고 코인 요번에 신규자 입금이 풀리면은 해외에서도 많이 주목하고 있을 거예요. 우리나라, 우리나라 이제 입금 풀린다고 그러면은 너도 나도 투자가 또 좀 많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. 해외에서도 난리가 아니고 김프가 많이 늘어있는데 김프도 줄 것 같아요. 많이. 해외 언론, 해외 언론에서도 주목하고 있고 투자자들도 우리나라가 투자가 들어가면은 걔네들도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 호재네요. 호재는. 우리는 그게 정부가 문제지. 정부가 어떻게 또 이런저런 하고 치고 그럴 것 같아. 세금, 세금 걷는 문제랑 그런 게 좀 잘 풀려. 야! 안 돼! 왜 그래? 안 돼, 안 돼! 야, 왜 그래? 알았어, 괜찮아, 안 돼. 너는 왜 이모, 야, 야! 어허, 혼나, 일로 와. 너 일로 와. 왜 이모 밥을 처먹어, 너. 이씨, 혼나려고. 어? 밥이 없어? 일로 와. 엄마한테 가. 왜 이모 밥을 먹어? 너 도도 언니랑, 도도 누나랑, 도도 이모지. 도도 이모랑 싸울 거야? 이렇게 후-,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제가, 야, 일로 와! 일로 와! 인상 쓰지 말고. 어디, 어디가, 어디가 또 이모한테. 얘네들이 강아지는, 강아지들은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. 누가 자기를 괴롭히면은 나중에 보복을 하려고 그래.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쳐다보잖아. 저쪽만. 지금 아직 또 덤비려고 그러는 거야. 얘 조그만 애가. 일로와, 망고! 망고 일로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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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얘가 크잖아요? 그럼 또 가서 달려들어. 커, 컸다고. 지금도 감정 가지고 있어. 아까 싸운 것 때문에 자기한테 덤볐으니까. 일로와! 망고 일로와! 아, 얘 삐졌어. 나중에 제가 크면은 달려들어요. 와, 이 조그만 게 진짜.
눈치 살살 봐가면서.
싸우지 마, 언니, 이모랑 싸우지 마, 너. 어? 근데 또 이모가 새끼를 낳으면은 새끼들이랑 잘 놀아줄 거야. 새끼 낳으면은 이모랑은 싸워도 또 그 새끼로 인해서 서로 안 싸울지도 몰라요. 얘네들 진짜 싸우고 있어, 씨. 일로와, 망고 일로와. 지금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한다니까 저희가. 지금 이모랑 아까 싸운 거 한 번 때문에 자꾸 이제 속에 두고 있어요, 얘네들. 저번에 얘 같은 경우도 이거 싸움, 싸움 나 이제 묶여놓은 상태에서 싸우잖아요. 그럼 딴 데다 묶어놓잖아. 그러면은 목줄 풀리면은 그때 그 감정 생긴 것 때문에 글로 달려가서 걔랑 싸워요. 막 얘네들이 속에 꿍꿍이랑 아 이렇게 딱 나중에 쟨 너는 보고 나한테 클, 죽었어 이제 막 그런 저기를 갖고 있어. 그러면 안 되는데 얘네들 장난쳐, 장난치는 척 하고 있어. 어? 계속 쳐다보니까 머리가 좀 비상한 놈이야 쟤. 망고야, 어? 망고, 사람이 되면 안 돼 너. 망고야, 너는 개야, 동물. 어? 사람처럼 굴면 안 돼. 알았어? 그래서 얘가 자기는 개인데 사람일 수도 있, 있어요. 사람인데 개인 척하고 있는 것 같았고. 그래가지고 예전에부터 좀 어릴 때부터 비상했어요 얘가. 너 또 어딜 쳐다봐? 싸우지 마 이모랑.